지금은 이십육 명이지만은요, 제가 왔을 이 년 전에 열세 명이었어요. 전교생이. 폐교 일 순위.
전교생 스물여섯 명이 전부인 경상남도 사천의 한 작은 중학교. 도심과 멀리 떨어져 있어 문화적, 교육적으로 소외된 것은 물론 폐교의 위기까지 걱정해야 하는 상황.
이 학교를 그냥 둔다는 것은 참 가슴 아픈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선생님들의 바람은 폐교의 걱정 없이 교육 격차 없는 환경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미래의 꿈을 펼쳐나가는 것.
두 시간 정도 재밌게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할 거니까.
학교에 찾아온 하얀 옷의 스마트스쿨 선생님. 삼성전자 임직원 선생님들과 스마트 기기로 함께 공부하고 뛰어놀며 작은 교실은 어느새 세상과 소통하는 스마트 교실이 됩니다. 삼성 스마트스쿨은 정보 접근성이 낮고 디지털 교육이 어려운 환경의 학생들에게 첨단 아이티 기기와 솔루션을 제공하여 미래 교육을 지원하고 교육 격차를 해소하는 삼성전자의 사회공헌 프로그램입니다.
이 삼성 스마트 스쿨이라는 게 우리 아이들한테 등불 역할을 해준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에 아이티로 소외된 곳은 없습니다. 디지털로 누리는 공평한 교육. 그 꿈을 삼성 스마트스쿨이 함께합니다.